안녕하세요. 임고원포인트입니다. 저희 스터디원들과 어, 한강에서 잠깐 나들이를 가졌는데요. 어, 아무래도 제가 혼자서 여러분들 모두를 피드백 해드리기에 다소 한계가 있는 것 같아 공부 성향이 서로 다른 저의 모든 스터디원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게스트로 모시게 되었습니다. 다 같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함께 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래서 먼저 각자 돌아가며 자기소개를 하고 또 각자 어, 이렇게 하면 합격한다 세 가지, 그리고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 세 가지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올 텐데요. 어, 돌아가며 말하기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은 아직 일 차 시험 준비하느라 모르실 텐데요. 이 차 시험 때 돌아가며 말하기 뭐 거의 <laughs> 필수 단어 중에 필수죠. 그쵸? 동의하시나요?
네.
<laughs> 네, 그러면 하나씩 일단 자기소개부터 돌아가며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그러면 저부터 자기소개 돌아가며 말하기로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 서울 임용고시 합격한 김예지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는 얘랑 같이 본 스터디 했고요. 짝 스터디도 했고, 뽀개기도 했고요. 아, 전형적인 교대생 장의존형 이윤서라고 합니다.
와!
와. 안녕하세요. 저도 예지랑 같이 스터디를 했는데요. 저는 엠비티아이에서 정말 전형적인 한국인들 제일 많은 유형이죠. 여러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 이에스티제이여서 특히 저는 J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계획표가 없으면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어서 계획표에 많은 덕을 봤던 임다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앞선 세 분은 이제 장의존형에 가까우신 분들 같고, 저 혼자 장독립형이어서 스터디를 같이 하긴 했지만, 여름 이후로부터는 혼자 <laughs> 탈출을 해서 <laughs> 혼자 알아서 잘 했던, 네, 장독립형 정은비라고 합니다.
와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일단 제가 추천하는 세 가지는요. 첫 번째는 복습 스터디를 꾸준히 하시는 겁니다. 특히 네, 저랑 <laughs> 김예지는요. 어, 이제 감유지라는 걸 했는데요. 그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왜냐하면 기억의 저편으로 사라진 개념들을 다시 끄집어내오는 것이기 때문에. 네, 뭐 그래서 복습 스터디 많이 하시는 거 완전 추천하고요. 두 번째는요, chunking을 무조건 따세요. chunking으로 가는 거는 한 임용고시 끝나고 한 일 년 후에까지 기억이 나는 굉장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꼭 하시길 바라고, 이제 세 번째는 시험 시간 맞춰서 공부하시는 건데요. 저는 맨날 밤늦게까지 공부하다가 시험 때 딱 일어나려니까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무조건 그, 네, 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셔서 공부하시는 것부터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.
이 아련한 표정이 담겨야 되는데. <laughs> 오케이, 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.
네, 네, 아, 저도 정말 앞에 윤서가 얘기했던 chunking은 반드시 저도 영순위로 꼽고 싶네요. 저 같은 경우는 chunking을 아주 좋아해서 그 문장 단위도 아예 chunking으로 땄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자면, 어, 여기 보이네요. 그늘막 텐트 설치 금지 구역이면 그텐 설금 이런 <laughs> 식으로 chunking을 땄는데 과하다 싶을 정도로 chunking을 따야 임고에선 살아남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는 첫 번째로 일단 어, 스터디로 다 돌렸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한 스터디 다 하고 짝 스터디 하고 전화 스터디는 하다가 조금 안 맞아서 뺐지만 그래도 뭐 아웃풋도 다 스터디로 하고 스터디를 많이 돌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성향이 워낙 J이기 때문에 계획표를 아주 아주 세세하게 짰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월 단위로 짰는데 달력처럼 하나 만들어 놓고 일별로 뭘 할지 다 계획표를 짜서 그렇게 했더니 훨씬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타자로 자꾸 치는 아웃풋을 많이 했습니다. 저는 인풋도 중요하지만 일단 아웃풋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학습 내용이 기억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타자로 백지 아웃풋 같은 걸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어, 저는 좀 약간 다른 얘기를 <laughs> 계속 할 것 같은데, 아, 가- 해야 될 거 첫 번째 자신을 알아야 돼요. 아까 몇, 몇 친구분들이 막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꼭 이제 시간을 맞춰서 잘해야 된다, 혹은 계획을 짜야 된다 했는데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. 저는 무조건 새벽에 외워야 잘 외워지는 사람이고 어차피 시험장에 들어가면 쫄려서 잠이 깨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그런 사람이면 자신을 잘 돌아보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보고, 그리고 이런 얘기도 아, 나랑 비슷한 사람인 것 같은데 하는 사람의 얘기만 듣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두 번째는 아웃풋. 이거는 모두가 다 말할 것 같아요. 아웃풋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외우기만 해서는 이게 내가 쓸 수 있을지가 답이 안 나오거든요. 이게 객관식 수능에서는 <laughs> 상관없는데 이거 다 주관식이고 말도 안 되는 말을 막 글자로 다 써야 되니까 아웃풋 꼭 해보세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단권화를 하는 게 저는 좋았어요. 그래서 단권화가 근데 모든 것을 다 이제 좀 생략한 단권화 말고 내가 외우고 싶은 거는 다 들어가. 글자가 엄청 많은 단권화를 해두시면은 그걸로 계속 외우시고, 이제 책을 사진 찍듯이 외운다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그런 사람이었어서 단권화를 했더니 네, 잘 외워지더라고요. 여기까지입니다.
아, 네. 정말 다양한 학습 전략이 나왔는데요. 여러분 학습 성향에 맞는 학습 전략 잘 들어보셨나요? 네.
네, 그럼 이렇게 전략 세 가지를 들어봤는데요. 그러면 마지막 코너, 이렇게 하면 떨어진다 세 가지 있을까요? 아, 그래, 좋아요. 이렇게 하면 재도전해야 된다 세 가지 <laughs> 있을까요?
뭐 재도전까지는 아닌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교대생이 조금 하면 안 좋은 거는요. 이제 저는 친구들이 주변에 굉장히 많았어요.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친구들 의견이랑 뭐 커뮤니티 의견 많이 듣지 마세요. 아까 은비 언니가 이야기한 것처럼 자기를 좀 알아야 돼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에브리타임이라고 유명하잖아요. 거기서 막 뭐 서울 써라, 뭐 경기 써라 이런 거 보고 막 되게 당황했었는데 그런 거에 혼란 느끼지 마시고 자신의 쪼대로 이제 나가시면 되는 거고요. 너무 비속어였나요? 컷! 네. <laughs> 아, 네. 이제 자신의, <laughs> 네, 자신의 그 성향과 자신의 능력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친구랑 싸우지 마세요. 그러니까 이제 스터디원이나 이제 친구랑 너 말고, 네, 친구랑 싸우시면은 굉장히 안 그래도 힘든 임고에 의지할 사람도 없고, 뭐 이제 뭘 멘탈만 부서지는 결과를 초래하기 때문에, 네, 그냥 거리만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, 네, 싸우고 막 그러느라 힘 빼고 그러지 마세요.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것도 은비 언니가 한 거랑 비슷한데요. 인풋만 죽어라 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인풋이 되게 부족하다고 느꼈는데 없는 인풋 그냥 가지고 계속 모의고사 풀고 계속 문제집 풀고 막 이렇게 했더니 굉장히 내가 잘 몰라도 어쨌든 쓸 수 있는 방법은 배우더라고요. 그런 것도 임고 가면은 우리가 모르는 문제도 꽤 많이 만나요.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내 능력과 비벼 쓸 수 있는 <laughs> 능력이 되어야 되니까 그런 연습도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상입니다.
네. 아, 저도 말씀드릴게요. 어차피 주변에 다들 스터디 하다 보면은 서로 비교를 하는 게 자연스럽게 어, 생기는 현상이라고는 생각해요. 하지만 그때 비교를 하면서 아, 내가 이런 게 부족하구나를 알아가는 거지. 아, 나는 망했구나. 나는 안 되겠다. 이런 자괴감을 가지면 절대 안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정말 좋아해서 운동을 계속했는데 시간도 없으니까 그냥 포기해야지 하면은 혹시 저같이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면 굉장히 악순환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몸을 움직이는 걸 좋아한다. 그러면 어, 필라테스든 혹시라도 뭐 운동장을 좀 가볍게 뛰기든 그런 것들을 꼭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운동을 원래부터 진짜 못하고 싫어하는 성향이면 강제로 하시는 건 또 무리가 갈 수 있으니까 앞에서도 계속 나온 것처럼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어, 이제 앞선 분이 몇 개를 말씀을 해주셨어요. 비교하면 안 되고 인풋만 하면 안 된다. 이거 저랑 똑같고요. 그다음에 옆에서 막 뭘 했다 저거 했다 막 들릴 거예요. 그리고 누구는 막 하루에 막 열세 시간 한다 이런 거 들리는데 <laughs> 네, 안 돼요, 안 돼요. 그냥 내가 얼마큼 외웠는지 결과로 체크하시고, 내가 오늘 다섯 시간을 했어도 내가 예정에 했던 공부를 다 완료를 했다면 상관없어요. 정말 공부 잘한 거거든요. 열네 시간보다 더 좋은 거거든요. 그래서 성취도로 판단을 하시고, 시간으로는 판단을 안 하시고, 비교는 좀 덜 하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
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다들 하지 말라는 것들이 공부 관련된 것보다는 <laughs> 멘탈과 관련된 것들이 상당히 많네요. 정말 저도 상당히 동의하는 바입니다. 네, 그래서 우리 이렇게 또 합격하신 또 선배 교사이자 뭐 선배이자 인생 선배가 이렇게 들려준 이야기니까요. 어, 여러분들의 상황과 성향에 맞게 잘 취사 선택하시면 분명히 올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와, 구독, 좋아요.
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저는 그런 말 잘 못해서 못 안 하고 있는데 대신해주셔서 감사합니다.